개방성 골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성 골절도 <clears throat> 이천십팔 년도에 나오고 나온 적이 없는데 이것도 좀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세요. 이 정의를 꼭 알아두세요. 골절 부위가 개방성 창상으로 인해서 외부에 노출된 상태를 말하고 반드시 뭐가 선행돼야 된다? 연부 조직의 어, 손상, 그러니까 상처가 있는 것이 선행 조건이야. 그것이 있어야만이 이걸 우린 개방성 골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방성 골절은 우리가 골절의 손상인자에서 소개되고 있어요. 왜? 감염이 생기거나 감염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감염이 우선이 돼야 돼. 감염의 치료가 우선이 된 다음에 골절의 유합을 해야 돼서 골절의 치료를 더디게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개방성 골절은 이 개방성 골절의 상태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데 거스틸로와 앤더슨 혹은 거스틸로 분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상처의 크기, 연부조직 손상 정도, 그리고 오염도 이런 거에 따라서 어, 나눕니다. 그래서 일, 이, 삼으로 나누는데 사이즈는 일형은 일 센티미터 이하이지만 연부조직의 손상이 거의 없는 경우, 이형은 일 센티미터 이상인데 연부조직 손상이 있는데 중등도. 그러니까 학생분들이 일 센티미터는 그런 두 개 다 들어가는데 뭐예요? 라고 묻거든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가 여기도 이하고 이상인데 문제는 연부조직의 손상이 없으면 일형, 연부조직의 손상이 있으면 이형이에요. 그래서 이, 이형은 반드시 좀 알아두세요. 일 센티미터 이상이면서 연부조직의 손상이 중등도, 오염도가 중등도. 삼형은 십 센티미터 이상이면서 이런 혈관이나 신경 손상을 동반 않고 이물이 굉장히 많아서 이 경우에는 바로 어떤 골절의 치료를 하지 못하고 어떤 감염을 먼저 치료하려면, 그 제가 외고정기 치-, 얘기하면서 알려준 것 같은데 개방성 골절이 있는데 오염이 너무 심하면 바로 이거를 막 치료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외고정기를 삽입을 해놓고 여기 상처를 먼저 치료를 깨끗이 해서 조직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내고정술을 하는 치료의 단계를 밟거든요. 그래서 이 삼형의 경우에는 바로 어떤 고정을 하지 않고 임시적으로 외고정을 한 다음에 어떤 감염이나 이런 것들을 치료를 해서 상처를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스틸로 이 등급은 이 제가 또 자동차 부상 등급을 좀 봤거든요. 우리가 의학으로는 이런 우리가 장기보험, 삼보험에도 있지만 자동차 보험의 부상 등급에도 많은 진단명이 있기 때문에 이건 거스틸로 이 등급 이상은 자보의 부상 등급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인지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